우리는 보이는 라디오다.
한 삼 분 정도는 그냥 가만히 있어요. Referee, referee!
보이는 라디오.
Referee 한 명 해주세요.
레프리 두 명.
일곱 시 저희가 일곱 시부터 그 전에 체육관 낮에 빌려서
응? 아, 재밌다. 역시 너무 재밌다.
비디오 재생 중. 플레이. 시작해줘 제발.
안 돼요, 형님. 다 우리 마을 사람들이야.
Please.
I'm sorry, my bad. I'm so sorry, but I love you, that was more. 그냥 몰랐어.
박빙.
박빙이요?
박빙.
빅방?
박빙 박빙.
빅방.
비트도 방도 뱅뱅.
비크도 박도 뱅뱅. I'm so sorry, but I love you, not come on. 치열하다.
나한테 벌써 경고했어요.
치열하다, 치열해.
너네 농구 들어올 생각 하지 말라.
태아나. 웅기 수비 안 하는 것 같은데 웅기.
오. 잘, 잘, 아니, 승민이 형이 잘했어요.
아, 너무 포기하는데.
뒤에서 잘 막았어. 뒤에서 쳐야 되나, 그러면?
아니, 점프는 해야지 그래도 최소한.
야, 팍!
좋아, 웅기 오늘 수비 보겠어.
단호하네요, 형님.
어, 수비 열심히 안 하는 사람 제일 싫어.
나, 나처럼 해야 돼, 수비는.
인정. 수비는 인정. 하지만 공격은
<laughs> Danger, danger. 아니, 아까 좀 잘했어요.
어, 내 앞에서만 잘하더라고. 으이씨.
아까 좀 괜찮았어.
내 점프까지 해줘놓고 놓더라고. <laughs> 내 점프하면 안 나야 되는 거 아니야?
진짜. 형이 근데 좀 멀리서 점프하셨어요.
어, 어, 좀 멀리서. 난 멀지면 무조건 점프해.
그게, 그게 수비다.
그게, 그렇지.
조금이라도 저항을 준다.
그래. 혹시 알아?
그것이,
바람이 같이. <laughs>
그렇지. 아니면은 좀 당황할 수도 있어요.
그렇지.
형 키 정도면.
아, 근데 기가 좀 약한가 봐요, 요즘.
뒤가 약하다고요?
어, 패기가.
인상을 팍 써야 돼요, 그럼.
아, 그런 거였어?
네. 패기, 태양의 패기 보여줘요.
그러니까 패기 쌌는데 끔찍도 안 하던데. 줘봐, 줘봐, 웅기, 웅기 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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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웅기.
오케이, 오케이.
아이, 아.
더, 더 적극적으로, 으!
<laughs> 아니, 반대편 막아줘야지.
이렇게. 액션을, 으! 이렇게. 경련 일으키듯이 이렇게 해줘야 안 들어가요.
아이, 수비 너무 휘는데 이거 안 먹힐 수 있었는데.
하지만 그, 그거 아세요?
뭐.
홍진이 형 삼 점 쏠 때 제가 점프 뛰면 무조건 들어가요. Good shot, good shot.
자, 이제 누구 수비 볼까? 자, 오케이, 다시 웅기.
네? 용기 형만 볼 거면서.
자, 웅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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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웅기. 뒤에도 봐, 뒤에도 봐. 오케이.
오, 나이스 수비.
가만히 있다가 오던.
오!
오.
어, 레이업 엄청 좋아지셨어요.
그러게.
그냥 배운 대로 배운 대로 딱딱 써먹어요.
도현이 양말이랑 신발이랑 깔맞춤 했는데?
One, two.
오케이.
어떤 거요? 평일날이요? 어떤 거? 배드민턴이요?
웅기, 웅기, 가운데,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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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Good shot!
그냥 일곱 시부터 열 시까지.
아, 웅기 너무 편하게 한다. 부럽다.
까지 치거나.
난 앞선해야겠다.
네?
나 레이업 잘할 수 있는데. 그냥 뛰면 쫀, 던져주네?
경기가 중요하지.
이거, 씨, 정경태랑 이거 죽은 게 안 되겠어.
왜요? 저 아까 잘했는데.
너무, 너무 편한 농구 하는데?
어, 편한 농구예요.
저거 리바,
뛰는 게 얼마나 힘든 줄 아세요?
야, 넘어가기 전에 잡은 거 같아.
리바 한 번 하기 얼마나 힘든데.
저 얼마나 그, 어?
음.
그 체력 소모가.
레슨할 때는
오케이, 바꾸자. <laughs>
죄송해요.
바꾸자. 그 체력 쓰고 나도 해보겠어.
오우. 형은 저 센터 그러니까 그 골대 안에서 하셔야죠, 체력 소모는.
그러니까 너무 심해.
많이 없는데.
여기 막 몸싸움 막
그래서 헬스 하시는 거 아니에요?
요즘 안 하고 있잖아.
아, 그래서 밀리는구나.
<laughs> 나 밀렸어?
예.
네, 젠장.
요즘에 안 올라오던데요, 인스타에? 뭐 근육, 근육 펌핑했다, 막 이런 거. <laughs> 한동안 잘하시다가.
어, 못 올려, 못 올려.
무슨 뭐 빨간 색깔 적외선 그거 막 나오던데.
어, 맞아, 맞아, 맞아.
되게 멋있더라고요.
음. 희한하다, 신기하다. 원리를 아직도 모르겠어.
이게 워치 끼는데 그게 나와요?
응.
어디가 자극됐는지?
어, 그러니까.
되게 신기하네. 그럼 만약에 그거 마스터베이트 하면은 여기가 빨개져요?
응. 몰라. 마스터베이션 몰라.
아베 몰라요. 해피타임 있잖아, 해피타임.
Happy?
난타 좀 쳐야 되는
Happy, happy, happy.
해피타임 하면은 중심부가 빨개지나?
응.
받고 와가지고.
근육이 아니잖아, 그거 안 돼.
어? 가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안 보였구나.
우와.
십 초! 너무 높다. 어, good shot! 아.
왜? 아, 좋았는데. 잘 돌려줬는데.
그러니까. 시내로 잘 줬는데.
어.
작은 눈이었으면 없다. 그죠?
야, 더 밀어야지!
어. 이거 쉬운 농구인가요, 이거?
어. 커딘, 커딘 농구.
네, 농구는 원래 저렇게 하는 거예요. 쉽게 쉽게.
어, 저렇게 해야 돼.
네.
음. 들어와가지고.
앞선 쓰고 싶어요?
어.
바꿔달라요, 우리 형한테. <laughs>
공기 센터다, 이제.
없고요.
아하.
하하.
어우, 좋다.
한지 얼마 안 됐잖아요.
들어갔다!
코스가 돼버렸는데.
Happy, happy, happy.
발바닥 안 아파요?
어, 좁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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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좁아. 패스, 패스.
<laughs> 진환이 형 한 번, 한 번 숙이면 못 일어나.
뭐야, 칠로 해놨어. 오지환아.
누구야? 아, 망했다. 못 찍었다고 뭐라 하겠다.
왜, 왜, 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너무 잘 보여서 이유가 보였어.
아,
약간 티비 중계처럼 움직이면서 찍어줘야겠다.
아, 하이라이트.
응.
와우, 나이스! 좋았는데. 오! 오!
예.
아, 우리 팀이 잘하는구나. 오.
어때, 어때, 어때?
이렇게까지?
어, 이렇게까지. <laughs>
이렇게까지?
뭐야? 어? 이럴 수가.
아. <laughs> 가봐야 돼요, 형?
왜 퇴근했으면 집에 있어야 돼?
아.
아, 빨리 가세요, 형. <laughs> 빨리 들어가세요.
내가
고맙습니다.
생일 농구.
큰일 났다.
생일상 다 찾았는데 없어. <laughs> 사람 없음.
잔소리, 잔소리. 농구가 그렇게 좋아?
와.
농구가 그렇게 좋냐고. 나가 살아, 그럼.
아, 이가 있으면 딱 좋은데 삼이 안 나오네.
중간이 없어.
일 점 육.
네. 그러고 보니 다음 주에 크리스마스네요.
메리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오! 오! 현우 형 왔다.
우리 팀 짤이 없네.
아유, 아유,
아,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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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아, 이거, 이거 중요한, 중요한 실수 같다. 아, 아, 아.
리바운드, 리바운드, 리바운드.
오. 아, 아직 많이 차이 많이 나네.
Good shot! 용규 형 슛 좋아졌어.
금기어를 네가 해버렸다. 칭찬하면 이제 안 들어네.
저주, 노로이. 이것이 바로 노로이.
노, 노로이?
저주.
노로바이러스?
아니요, 노로이. 일본어 몰라요, 형?
내 일본어 알아야 돼?
노로이. 아, 노로이.
지금 쿠사리 준 거야?
이건 진, 오! 오, 푸사리. 일본어. 잘하신다.